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19편 113절에서 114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119편 113절에서 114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는 자신의 믿음을 순수하게 지키기 위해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자기는 하나님 앞에서 두 마음 품지 않고자 노력했다는 겁니다. 113절을 다시 보십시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자, 여러분, 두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세상이냐 하나님이냐 갈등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 자체가 이미 세상을 더 우선으로 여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험한 겁니다. 그런 자들을 미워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자기는 그렇게 안 산 겁니다. 자신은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고자 노력했다는 겁니다. 신약 성경에 비슷한 말씀이 나오죠. 야고보서 1장 6절에서 8절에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들어보십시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믿으시죠? 자, 믿음으로 기도했으면서도 세상 조건의 변화에 따라서 염려가 가득해진다면 그 사람의 기도가 무슨 소용 있겠느냐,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일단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내가 어떠한 의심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전적으로 믿겠다는 결단인 겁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지 않으셨습니까? 정말 하나님께 다 맡깁니다. 하나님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결단으로 이 자리에 오신 거 아닙니까? 그 믿음대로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끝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이끄실 것을 믿는 한결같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 두 마음 품지 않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그런 한결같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을 생활했죠. 생활하는 동안에 그때그때마다 불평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들 어떻게 됩니까? 결국 약속의 땅에 한 사람도 못 들어갑니다. 단 두 사람만 들어갑니다. 여호수아, 갈렙. 여호수아 갈렙의 차이점, 말씀대로 믿었습니다. 그 두 사람만 들어갑니다. 그럼 나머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 누구냐? 어렸을 때 애굽 출애굽한 1.5세대들, 그 자녀들, 그리고 광야 40년 동안에 태어난 2세대들, 그 사람들만 들어간 겁니다. 1세대로서 가나안 땅의 약속의 땅에 들어간 사람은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비된 은혜도 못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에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은혜 정말 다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여호수아 갈렙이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신실하게, 얼마나 진지하게 하나님 말씀 믿느냐가 우리 미래를 결정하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 안에 두 마음 품지 마시고 정말 오직 말씀을 의심 없이 믿는 순수한 믿음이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두 마음 품는다는 것이 무서운 이유는 그것이 어떤 결정을 믿음으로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결국은 악을 선택하기 때문에 위험한 겁니다. 자, 지금 13절에 우리가 읽었는데 두 마음 품는 자들이라고 나오죠. 그 밑에 보면 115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 자들이 결국 어떻게 되는지 나옵니다. 115절입니다. 시작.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두 마음 품었더니 결국 악을 선택하더라. 이것이 우리 사람이란 말입니다. 사람의 본성은요, 하나님 붙잡지 않으면 악한 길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두 마음 품은 자들이 행악자들이 된다는 것인데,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한결같은 마음 갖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무엇보다 우리 마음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잠언 4장 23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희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마음 지키는 것이 내 영혼 지키는 겁니다. 사단도요, 이걸 정확히 압니다. 그래서 사단이 제일 먼저 공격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입니다. 그걸 무너뜨리면 그 사람 삶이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거든요.
그래서 사단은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우리 마음을 두렵게 하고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그것들이요, 사단의 공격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평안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밝은 마음입니다. 내 안에 조금이나 어두운 마음이 있고 불안한 마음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아내십시오. 그건 사단이 주는 공격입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십시오. 자, 그럴 때 우리 마음을 흔들리지 않게 강하게 붙잡아주는 무기가 무엇이냐? 성경 말씀입니다. 믿습니까? 114절 우리 같이 또 읽어보죠. 114절 시작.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니이다. 아멘. 이 시편 기자도 자기의 피난처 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붙잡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도 사단에게 공격받을 때 무엇으로 이기십니까? 말씀으로 이기시지 않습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말씀으로 중심 잡으시고 여러분의 마음 절대 흔들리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말씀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악인은 심판받을 것이고 말씀하신 대로 의인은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뢰하는 겁니다. 우리 119절로 내려가 보시죠. 119절로 시작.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땅의 악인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보여주는 말씀이죠. 그럼에도 여전히 이 땅의 악인들이 살아있는 이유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아직도 회개할 기회를 주고 계시기 때문에 악인들이 멀쩡히 살아있는 겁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 심판의 때가 되었을 때는 더 이상의 기회가 사라질 겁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그걸 압니다. 120절로 내려가 보죠. 끝으로 읽어보죠. 120절입니다. 시작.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아멘. 자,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 제대로 믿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을 사랑하면서도 두려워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두려운 분입니다. 내가 천국과 지옥에 가는 결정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그분이 누굽니까? 하나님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두려우신 분이라는 것을 정말 제대로 알면 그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같이 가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회개할 기회를 우리에게 주지 않으셔도요, 우리는 아무런 할 말 없는 죄인들이죠. 그런데도 오래 참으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처럼 영적인 현실을 정확히 깨닫게 하고 정신 번쩍 들게 도와주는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믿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말씀 아는데 힘쓰시고, 그리고 그 말씀이 주는 힘과 위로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붙잡고 오늘도 살 때에 말씀이 주는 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주는 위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정말 사랑합니다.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또한 두려워합니다. 이 두 개가 동시에 갔을 때 하나님이 주신 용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 깨닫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셔도 아무런 할 말 없는 죄인들인데 십자가에서 당신의 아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동시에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오늘도 우리는 말씀 가운데 삽니다. 오늘도 평생을 우리는 그 말씀 붙잡고 삽니다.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 붙잡고 기도했을 때 그 말씀대로 되어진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오늘도 기도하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아무런 의심하지 않고 내 모든 걸 다 맡겠다는 결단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으로 기도했을 때 기도한 대로 되어지는 은혜와 축복을 우리 성도님들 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